네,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 자, 코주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지금 장이 이제 한 몇 분 안 남았는데 계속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clears throat> 우리 함께 매매하고 있는, 죄송해요. 사례가 걸려가지고. 요 우리 무료방에서 지금 수익 계속 내고 있죠. 그죠? 보시면 지금 어제 우리가 수익 낸 것들 간단하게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샌즈랩 우리 함께 들어갔던 겁니다. 언제 들어갔어요? 2월 3일 날 들어가서 9,100원에 들어갔죠. 21.21% 수익 달성했고요. 유비온 수익 내고서 983원에 추격했던 종목 다시 상승 나와서 또 수익을 챙겼습니다. 이 방에서 나간 거예요, 여러분. 자, 또 뭐 있어요? 솔트룩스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 우리 이 방에서만 진행하는 생방송이 있습니다. 이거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라고 해서 들어가갖고 또 19.54%의 수익을 냈고요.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12%, 그죠? 자, 코난 테크놀로지 다 같이 수익 내고 있단 말이에요. 얘는 제가 29,000원 정도 저항을 맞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상승 나와갖고 그 자리에서 조정 나왔죠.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이 방 오늘도 안내해 드릴 테니까 입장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참여만 하셔도요, 무료방인데 어지간한 유료방보다 수익 더 많이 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체크포인트서부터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보셔야 됩니다. 우리 DYD 계속해서 살펴봤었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 끝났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형지 INC 마찬가지고, 그죠? 계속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젤렌스키가 뭐라 그랬어요? 젤렌스키가 푸틴 만나겠다, 이 이슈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꼭 체크해 놓으시고요. 잠시 후에 한번 볼게요, 종목. 자, 그리고 샘 올트만에 뭐라 그랬어요? 야, K로봇 대단한데요? 의료용 챗 GPT와 함께 의료용 로봇에 관련돼서 나는 관심이 많다. K로봇, I love you, I love K로봇. 이 발언으로 인해서 AI 섹터에 있는 종목들이 상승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거 꼭 체크해 놓으시고요. 관련 종목 계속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수익 냈던 거 칩스앤미디어. 자, 보시면요. 제가 오늘 이렇게, 자, 언제 들어갔습니까? 2월 4일 날 들어갔어요. 2월 4일 날 들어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수익을 이렇게 냈죠. 수익 냈고요. 샌즈랩 마찬가지였고요. DYD, 삼부토건, 큐렉소 다 수익 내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 진행한 종목들 다 수익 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항상 제가 이번에 말씀드리는 거, 영상 후반에 매매기법 공개되잖아요. 여러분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경제방송 나갔을 때 매매 패턴을 이제 한 가지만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나머지 종목은 제가 혼자서 매매를 하던 건데, 얘는 그러니까 책자가 필요 없이 간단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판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판매 조건이 뭐였었느냐? 승률 95% 이하 나오면 100% 환불. 이 조건으로 판매를 하려고 했었어요. 이거요, 여러분. 지표 필요 없고요. 보조지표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이평선 하나도 필요 없어요. 세력들의 평단가 계산해서 매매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정말 더하기 빼기만 하셔도 되는 그러한 매매 패턴이에요. 오늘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으니까요. 요거 꼭 배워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자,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요쪽 우리 무료방이죠. 오늘 오전에도 생방송 진행했죠. 오늘 오전에 보세요. 자, 보시면 8시 45분에 생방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생방송 진행해서 바로 수익 났어요. 맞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요 번호 있죠. 영상 하단에 지금 번호 보여드릴게요. 요 번호예요. 자, 요 번호로 여러분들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보너스. 보너스. 그러면 단기 보너스 종목 제가 20%짜리 하나 드린다니까요. 저는 200%니 500%니 이런 거 자신 없어요. 20%짜리 한 달에 10개, 30%짜리 한 달에 5개. 요 정도는 제가 수익 내지 않습니까? 이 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수익 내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함께 대응하실 분들 하단에 있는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방 링크도 함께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 방 링크도 함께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공부하시고, 영상 후반에 있는 이 매매기법 한시적으로만 공개합니다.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신청하셨는데 아직 못 받으신 분들도 좀 계신 것 같더라고요. 스팸 문자 걸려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다른 번호로 한번 보내주셔도 됩니다. 다른 번호로. 아시겠죠? 요거 체크해 놓으시고 함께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좀 중요한 종목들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함께 대응해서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 DYD 이후에 우리 재건주 하나 더 볼게요. 퍼스텍 가지고 왔어요. 퍼스텍. 자, 여러분 이거 공짜다. 그냥 제가 그냥 여기다 써놓을게요. 공짜입니다. 왜? 나중에 제가 이 영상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 공짜입니다. 자, 재건주인데 얘는요, 퍼스텍은 로봇 관련주로도 엮여 있죠. 로봇 관련주로도 엮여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있어. 근데 젤렌스키가 푸틴한테 뭐라 그랬다고요? 야, 나 있잖아. 너희들하고 화해할 의사가 있거든. 보세요. 이렇게. 나 평화를 가져올 유일한 방법이라면 나 푸틴하고 직접 대화할 수 있어. 그런데 있지. 아, 푸틴 이 양반이 나에게 친절하지 않을 것이야. 무슨 얘기예요? 자기 꼬랑지 내린 거예요. 푸틴이 어떠한 요구 조건을 하더라도 그거에 응할 수 있는 내심 밝힌 거죠. 그죠? 트럼프가 압박하고 있고 이 재건 이슈는요, 주말 사이에 분명히 한번 나올 수가 있다. 푸틴이 뭔가 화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날아갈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놓치실 거냐고요. 에? 거기에다 재무 보잖아요, 여러분. 지금요, 21년 이후에 최고 실적 달성했어요. 매출액도 그렇고. 이렇게 괜찮은 종목을 그냥 버리실 거예요? 그냥 놓치실 거예요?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왜 주가는 이 모양 이 꼬라지였냐고. 그죠? 얘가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분. 재건을 해요. 그런데 여기에는 중장비도 들어갈 거고 또 뭐예요? 인력도 들어갈 거고 자재들도 막 들어갈 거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안에 뭐 있어요? 지뢰 마실 거 아닙니까? 대전차 지뢰, 불발탈 난 거, 그죠? 로켓포 등등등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퍼스텍이 뭐 하는 기업이에요? 지뢰 제거 로봇을 개발해서 생산 판매하고 있는 애가 이 퍼스텍이에요. 로봇 관련주로도 엮여 있고. 응? 그러면 얘 수혜 보겠어요? 안 보겠어요? 무조건 본다니까요. 이 자리에서 끝난다고요? 이 자리에서? 말도 안 돼요. 이거요. 제가 볼 때에는 제가 단기적으로 얘가 뭐 목표가를 잡는다고 하면 암만 못 가도요, 4,000원, 4,100원까지는 무조건 가야 돼요. 요 라인만 딱 돌파해주면요, 여기 있는 매물대 한번 싹 받아내기 위해서 요런 캔들 한번 만들어줄 겁니다. 윗꼬리. 이거 놓치시면은, 아, 내가 그때 코주부 이박사 얘기 듣고 나서 내가 했었어야 되는데, 아, 진짜 이거 아깝네 라는 생각 드실 거예요. 에? 아시겠죠? 한번 상승 나오면 이렇게 크게 크게 가는 애예요. 이렇게 크게 크게. 얘요? 이거요, 여러분. 아이고, 무섭게 갈 겁니다. 보세요. 제일 먼저 그 안에 있는 지뢰들을 제거를 해야지 얘가 뭘 하더라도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이거 누구 주머니가 여기서 해먹었다라고 칠까요? 오케이. 그럼 여기 있는 거 누구 주머니가 있어요? 어? 여기 있는 거 누구 주머니가 있냐고, 이거. 이렇게 횡보 때리고 있는데.
아시겠죠, 여러분? 일봉상으로 이거 주말 동안에 이 영상 보신 분들 오세요. 일봉상으로 오늘 이 자리 있죠? 오늘 고점 자리 여기 요 자리예요. 요 자리 여기 중요한 라인 여기 돌파 나와버리면 상단에서도 대응할 수 있는 자리 만들어지고요. 얘가 만약에 이 자리를 돌파를 못하고 여기에서 만약에 하락을 하잖아요. 조정받기 위해서 이렇게 그러면 더 완전 더 thank you. 근데 요 자리를 돌파를 이렇게 해놨다? 그러면 우리 상단에서 바로 대응, 월요일서부터 바로 대응 시작할 거예요. 이 방에서. 그러니까 함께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방, 요 하단에 번호 보이죠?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단기 20%짜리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건데, 저는 200% 이런 거 몰라요. 300%, 500% 이런 거 모릅니다. 못해요. 근데 20%짜리 10개, 30%짜리 한 달에 5개, 요 정도는 제가 수익 낸단 말이에요. 에? 오셔서 100만 원만 매수해 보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참여하시는 분들의 계좌 색깔은 바뀝니다. 자, 그리고 매매기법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릴 건데, 이 매매기법은 예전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판매하려고 했던 거예요. 판매. 예. 판매 조건이 뭐였냐면 95% 승률이 안 되면 100% 전액 환불. 이렇게 해갖고 판매하려고 했었습니다. 이거 큰 마음 먹고 오픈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배워가시고요. 놓치지 마세요. 평생 써먹으실 수 있는 매매 패턴 한 가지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예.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정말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 경제방송 나갔을 때 딱 두 가지로 매매했었어요. 네올 기법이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런데 그거는 이제 매매기법 1번이었죠. 매매기법 1번은 여러분들께 안내를 이미 다 알려드렸고, 그죠? 많은 분들이 배워가셨으니까. 자, 그랬는데 그 매매기법하고요. 매매기법 1번이었죠. 1번. 1번하고 이 2번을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게 요거 2번이거든요. 얘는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자, 온해 기법이라고 해요. 뭐 다 비슷한데 이름이 정말 아까워요. 알려드리기 진짜 아까운 거였어요. 뭐냐 그러면 요거예요. 요거. 양봉, 양봉, 양봉. 자, 눌리는 갭상승 이후에 눌리는 거, 종가에서 눌리는 거, 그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거든요. 요 세 가지를 통틀어 가지고 온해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뭐냐 그러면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15% 이상 양봉만 타겟으로 잡아요. 5%짜리, 뭐 7%짜리 얘네들도 되기는 해요. 가능은 한데 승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15% 종가 기준 15% 이상 상승이 나온 종목들만 타겟을 잡으셔라. 너무너무 쉬워요. 아시겠죠? 조건 검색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자, 보조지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보조지표 단 하나도 필요 없고요. 이평선 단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네, 백차트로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지도 않겠죠? 엄청 쉬워요. 자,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더하기 또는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코사인 탄젠트 모르셔도 돼요. 그죠? 더하기 빼기예요. 동네 마트 가셔가지고 잔돈 거스름돈 받을 정도의 암산만 되시면 됩니다. 더하기 빼기예요. 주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하고 빼는 거거든요. 계산기 두들기셔도 되고요. 더하기 빼기 어려우신 분들은. 근데 어려우신 분들 계실까요? 예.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다. 자, 그리고 반칙 매매라고 해가지고 너 반칙하지 마. 너 법 지켜. 요게 포인트예요. 그 이유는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법을 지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 요 반칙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규정 안 따르고 그거 뭐예요? 세력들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반칙을 많이 저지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를 공략을 하게 되면 세력들이 100% 수익을 낼 때 우리는 20에서 30% 빠르게 먹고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종목을 검색이 가능한데 조건 검색식 몰라도 됩니다. 조건 검색식 몰라도 돼요. 어떻게 보느냐? 종가 기준으로요. 자, 보세요. 요거 딱 전일 대비 등락률 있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키움증권 기준 창번호 0181예요. 요거 딱 켜놓으시면요. 여기서 15% 이상으로 끝나는 애들만 딱 보시면 되는 거예요. 15% 이상짜리. 그죠? 그러니까 요 구간이 되겠네요. 이렇게. 장 끝나고 나서요. 얘네들만 싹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 조건 검색 필요하다? 필요 없다? 전혀 필요 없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난 게 바로 요 15% 이상이란 얘기예요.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15% 이상으로 양봉으로 끝내지를 못합니다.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1번 패턴. 자, 기억해 놓으세요. 요거는 외워 놓으셔야 돼요. 2번 패턴, 3번 패턴. 자, 1번 패턴은 뭐예요? 시초가가 갭으로 떠야 돼요. 갭으로 떠서 눌리는 게 1번 패턴. 2번 패턴은 종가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전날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눌리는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은 장대 양봉 안에 캔들이 이렇게 묶여 있어야 돼요. 이게 3번 패턴이에요. 이게 1번, 이게 2번, 이게 3번이었죠. 승률은요. 승률은 제가 계속 해보니까 얘네 둘은 거의 비스무리해요.
얘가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서 얘는 더하기, 그죠? 얘는 빼기, 얘도 기준 캔들 잡는 방법. 이거를 통틀어 가지고 뭐라고 한다고요? 오내기법. 오, 내 기법인데 알려주기 싫다. <laughs> 요거예요, 여러분. 자, 예시 종목 한번 볼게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이 뭐냐 그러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다른 거 이평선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오브젠 가지고 왔어요. 이거 우리 요때 수익 냈죠. 요때. 이거 왜 수익 냈냐면 여기 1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 1번 패턴이에요. 얘 몇 프로짜리였냐면 20% 이상 될 거예요. 그죠? 자, 요거 1번 패턴이죠? 요 캔들 두 개를 같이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뭐예요? 장대 양봉 이후에 갭상승에서 눌려야 된다 그랬어요. 눌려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바로 대응할 수 있던 종목이 나왔고요. 오브젠. 그죠? 두 번째 종목 뭐 이삭 엔지니어링. 어디였어요? 여기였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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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그죠? 양봉, 장대 양봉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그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평선이니 뭐니 다 필요 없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요것만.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돼요. 더하기. 자, 다음 펜젠. 펜젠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나왔죠? 바로 나왔죠? 1번 패턴 명확하게 나왔죠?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아유, 여기 들어. 자, 보세요. 이거 조금 눌렸다라고 쫄지 마시라 그랬죠? 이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죠? 이거 1번 패턴이에요. 어? 아시겠죠? 자, 다음 예선테크. 우리 계속 예선이 누나, 예선이 누나. 자, 뭐라 그랬어요? 1번 패턴. 승률이 기가 막히다니까요. 1번 패턴 나왔죠? 이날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이거 상한가일걸요? 상 들어갔잖아요, 이날. 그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쎄트렉아이 마찬가지였어요. 쎄트렉아이. 그죠? 쎄트렉아이도 여러분들 차트를 딱 보시면 이런 자리. 자, 보세요. 얘 몇 프로짜리예요? 20%죠. 종가. 그죠? 15% 이상짜리만 된다 그랬어요. 위에서 눌린 거예요. 그죠? 위에서 눌리고 나서 상승 나오죠? 여기만 나왔느냐? 여기도 나왔어요. 볼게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몇 프로짜리예요? 18%짜리죠? 18% 나오고 얘는 뭐예요? 2번 패턴이죠. 갭으로 뜨지 않고 나왔잖아요. 그죠? 얘는 빼기만 할 줄 알면 돼요. 빼기만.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빼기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뭘 빼야 되느냐? 그거는 제가 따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아, 1번 패턴은 주가에 어디에서 어떻게 해서 더하기를 하고, 2번 패턴은 어디에서 그 주가를 빼야 되고, 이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니까요.
자, 유비온 볼까요? 유비온? 얘는요, 우리 지금 몇 번째 수익 냈습니까? 1번 패턴 나왔죠? 1번 패턴 딱 나왔는데 계산을 딱 했더니 900원이 나오는 거예요. 900원. 그래서 900원 라인이 여기였어요. 그래갖고 요때 들어간 거였죠. 좀 빠지긴 했었어요. 자, 바로 상승 나왔죠. 그리고 또 요 자리를 또 봤더니 요 자리 여기 1번 패턴 또 나왔죠. 딱 계산했더니 850원 나오더라고요. 850원. 그래서 또 들어갔죠. 얘는 지금 뭐 그냥 계산하기 쉬우니까 딱 봐도 그냥 계산이 돼요. 그리고 얘는 얼마에 들어갔어요? 983원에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유비온 983원. 그죠? 보이죠? 여기 요거 983원. 그래갖고 우리가 여기 983원에 들어간 거예요. 어? 여러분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가 있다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GRT 하나만 더 볼게요. GRT. 자, GRT. 자, 나왔죠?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여기서도 나왔죠. 요거 뭐예요? 1번 패턴 나왔죠? 여기? 요거 1번 패턴 나왔잖아요. 더하기만 하실 줄 알면 된다. 바로 20%예요. 아시겠죠? 이거 알려드린다니까요. 이거요, 여러분 매일 딱 장 끝나면은요, 요거 갖다 놓으세요. 요거 딱 갖다 놓고 15% 이상 딱 간 것만 출연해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정말 재미있게 매일매일 종목 골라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거 2월달 한시적으로만 여러분들께 공개할 겁니다. 정말 제가 아까운 거 지금 공개하는 거, 이거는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도 안 나와 있고요. 어떠한 전문가도 제가 활용하는 거 못 봤어요. 실질적으로 뭐 세력들의 평단가를 구해가면서 알게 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야, 그래갖고 이 박사 네가 이거를 추천을 줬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자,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PDF 파일 3장짜리예요. 간단하기 때문에 뭐 지표 설정이라던가 보조지표라던가 이평선이라던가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296-8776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보너스 종목과 함께 PDF 파일 보내드릴 겁니다. 1번 매매기법 활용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승률 굉장히 높고요.
제가 이 방식으로 요 무료방에서 여러분들께 무료추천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수익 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한번 해보시면요, 다른 매매 못 하실 거예요. 정말 재미있거든요. 재미도 있고 수익도 잘 나고. 아시겠죠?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한시적으로만 운영해서 선착순으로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겁니다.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좀 올려주세요. 지금 구독자가 지금 몇 명 안 되잖아요. 꼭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청하셔서 꼭 많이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지금 몇 명 안 되잖아요. 우리 1100명밖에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조회수도 많이 나오지도 않지만 좋아요도 한 번도 안 눌러주시고, 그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받아가세요. 정말 아끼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